네, 안녕하세요 투자자분들. 자, 어서 오십니다. 자, 우선 미증시는 단기 조정에서 네, 빠져나오는 네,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역시 이제 구월 금리 인하, 인하에 대한 네, 기대감 확대, 네, 거의 기정사실화이고, 어, 미 연준이 가장 선호하는 물가지표인 피씨이까지 네, 둔화세 지속에 네, 이런 분위기가 네, 지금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유월 피씨이 가격 지수가 네, 전월 및 전년 동월 대비 각각 영 점 일 퍼센트, 네, 그리고 이 점 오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네, 계속 네, 좀 둔화세 지속이고, 어, 좀 주요 인사들이 좀 긍정적인 네, 표현을 네, 좀 이어가고 있습니다. 네, 이번 유월 피씨이 보고서는 네, 거의 완벽한, 네, 거의 완벽한 결과물이라는 네, 표현도 있었고, 자, 그리고 뭐 골디락스라고 표현할 수가 있겠는데요. 성장을 희생하지 않고 네, 목표치인 이 퍼센트 인플레, 인플레이션을 네, 유도하고 있다. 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이제 구월 네, 금리 인하 확률은 백 퍼센트. 여기에 지금 추가적으로, 네, 추가적으로 네, 연말까지 한 삼 회 정도 네, 더 할 수 있지 않느냐. 네, 이런 분위기에 네, 지금 보시면 어, 다우라든가 네, 다우 일봉인데요. 네, 단기 조정을 네, 한 삼 거래에서 오 거래일 정도에서 네, 마무리 짓고 다시 이런 신고가 네, 추세로 그대로 유지해주고 있죠. 지금 보시면은 삼월, 삼월 전고점, 네, 그리고 오월 전고점, 네, 이런 구간을 네, 지금 이제 칠월에 돌파를 했고, 그 다음에 이런 돌파 시작점에서는 네, 저항이 아닌 지지로 바뀌었기 때문에 최소 이러한 반등 시세는 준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이런 것들이 다 종목도 마찬가지고 네, 지수 추세도 네, 같은 흐름인데, 자, 이제 이번 주 에프오엠씨 네, 회의 통해서 네, 추가 탄력을, 네, 탄력을 찾아가는지 이제 우리가 확인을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스닥 일봉인데요. 지금 보시면 이런 최고치 랠리의 각도는 한번 꺾였지만 네, 주요 대표 기술주들 실적 발표라든가 네, 그 다음에 차익 실현, 네, 매물로 인해서 이렇게 지금 보시면은 네, 이런 신고가 추세에 한번 각도가 꺾였지만 네, 그래도 여전히 지금 중장기로는 여전히 상승 추세인 거잖아요. 최근 좀 overshooting에 대한 네, overshooting에 대한 네, 한번 네, 가격 조정 정도라고 볼 수가 있고, 네, 이런 구간에서는 네, 철저하게 네, 지지라인을 네, 만들어 나갈 겁니다. 그러니까 즉 미증, 어, 미 증시는 최근 특히 지난주 네, 있었던 좀 가파른 단기 조정에서 네, 빠져나오는 이제 흐름입니다. 이번 주 역시 가장 중요하게 체크할 부분은 역시 이겁니다, 회원분들. 어, 우선 그 후반부 팔월 이일이죠. 네, 그 고용동향 보고서를 통해서 뭐 실업률이라든가, 네, 그 다음에 이제 물가지표는 둔화세를 우리가 확인했으니까 이제 고용에서도 네, 둔화 흐름이 나오면, 네, 둔화 흐름이 나오면 역시 이제 이런 부분에서 우리가 이제 금리 인하 드디어 시작, 한 삼 년 가까이를 마무리 짓고 네, 인하 시작인지 이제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역시 가장 중요한 부분이네요. 네, 에프오엠씨, 네, 통화정책 회의인데, 일단 시장은 구월 금리 인하 시작, 네, 이거를 지금 반영하고 있어요. 뭐 뭐냐면 여기, 어, 이런 거에 대한 네, 좀 부정적인 표현이 있으면 네, 악영향이 나올 거고, 반대로 연내 삼 회 인하 가능성 뭐 이런 식으로 네, 좀 긍정적으로 더 비둘기파적인 언급이 있을 때는 네, 시장의 탄력을 네, 완벽하게 네, 또 형성할 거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아무튼 미증시라든가 네, 주요 네, 이런 이슈들은 뭐 크게 네, 문제가 없는 네, 없는 그런 흐름에서 자, 지금 보시면은 국내 증시가 상당히 답답한 네, 흐름을 네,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코스피 주봉인데요. 네, 코스피 주봉 보시면은 이천팔백오십 선 내외, 그러니까 즉 미 연준이 긴축을 시작하고서 네, 이탈했던 라인, 네, 여기서는 또 한 번, 네, 또 한 번 저항을 형성하고 있고, 자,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주봉상에서 지금 이런 추세는 그대로 네, 유지해주고 있죠. 네, 이렇게 평행 이동하면은 네, 이런 추세를 지금 계속 네, 만들어 놓고 있는 겁니다. 네, 추가 탄력을 확대해야 이런 각도를 키우면서 네, 이천구백 선 위로 칠 수가 있는데, 저 지금 보시면 요 이 추세 각도에서 갇혀져 있는 네, 그런 모습입니다. 하지만 이번에도 네, 이런 이렇게 하단에서는 지지, 또 상단에서 저항, 네, 하단에서 지지, 네, 이번에도 상단에서 저항, 네, 이번에도 하단에서 네, 이런 지금과 같은 네, 이렇게 지지 모습을 네, 확인을 한다면 네, 다시 또 이천구백 선까지의 네, 최소 일 차 네, 반등 흐름을 네, 우리가 또 기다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코스피보다 코스닥은 약간 더 네, 침체된 분위기이고 팔백오십 선이 중심값인데 네, 팔백오십 선을 이탈한 라인, 어, 이탈한 후부터는 라인은 전혀 의미 없고 네, 결국에는 수급이다. 왜냐하면 투매 구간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따라서 지금 이런 구간처럼 네, 이런 라인처럼 네, 외국인의, 네, 외국인의 투매를 이용한 반발 매수세, 네, 저가 매수세, 네, 이런 부분들이 이제 우리가 좀 들어와야 되는 네, 그런 위치이고, 연초 에이아이 반도체 중심 네, 중소형 주도주군들 섹터군들이 이제 없다 보니까, 네, 없다 보니까 지금 보시면 네, 받쳐주는 네, 수급이 전혀 없는 위치입니다. 따라서 지금 오늘부터 해서 팔백 선부터 칠백칠십 선, 네, 이런 구간에서의 다른 거 다 필요 없습니다. 이제 코스닥은 외국인 네, 그 순매수 한 이, 삼 일 정도를 통한 네, 그 지지력 확보, 네, 이런 것들을 네, 우리가 확인을 해야 되겠습니다. 자, 이래서 지금 보시면 한번 쭉쭉 네, 미증시와 네, 국내 증시 흐름 체크해 드렸고, 자, 지금 보시면은 네, 결국 이제 이런 라인에서 네, 좀 지지력이 확인 필요하고, 네, 그 다음에 어, 섹터별로는 결국에는 바이오인데, 어, 우선 지금 현재 네, 다른 섹터 대비 바이오가 강한 이유는 크게 두세 가지로 요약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우선 이슈로는 우리 금요일 자료 올려드린 그 미 생물보안법 네, 강화, 네, 이런 전망을 통해서 그 중국 업체 대비 네, 반사이익, 이게 첫 번째고, 네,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네, 앞서도 한번 언급드렸지만 반도체 후에 네, 주도 섹터가 없기 때문에 좀 약간 대안처로서 부각이 되고 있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어, 바이오, 제약바이오도 전통적인 금리에 민감한 기술 섹터이죠. 따라서 지금 금리 인하 기대감이 네, 다시 확대되는 분위기다 보니까 네, 전통적인 기술주로서도 네, 좀 긍정적인 모습을 네, 하나씩 어, 확보해 가고 있는 네, 그런 모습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제가 좀 이거 분류를 해봤는데요. 일단 지금 여기 리가켐 바이오, 여기, 여기 빨간 박스, 네, 바이넥스, 보로노이, 뭐 에이비엘 바이오, 대봉엘에스, 바이오니아, 뭐 바이오다인 다 추세가 똑같고, 네, 그리고 종목 성격이 약간 단타 단기보다는 네, 외국인 기관 수급을 타고 네, 움직이는 수급 종목들, 그러니까 말 그대로 스윙 정도. 그래서 보시면 리가켐 바이오도 언제든지 네, 요 삼파동을 본격적으로 네, 시작할 수 있는 위치에 있고, 그러니까 바이넥스가 가장 먼저 출발을 한 거고요, 그렇죠? 네, 보로노이도 지금 하고 있고, 네, 에이비엘 바이오도 네, 리가켐 바이오와 똑같은 네, 타점에 네, 이렇게 네, 형성되어 있습니다. 언제든지 출발할 수 있는 위치. 네, 그리고 좀 대봉엔에스도 마찬가지고, 뭐 바이오니아, 뭐 바이오다인 차트들 보시면 다 똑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금요일에 올려드렸던 네, 올릭스 급등을 했는데, 이런 애들은 이제 단기 종목군이죠. 뭐 비만 치료제 관련주라든가, 네, 또 종목 성격상 단기 종목군들, 뭐 고바이오랩, 그쵸? 네, 그리고 인벤티지랩, 네, 그리고 뭐 아이큐 다 이런 쪽입니다. 네, 지금 보시면 이런 종목군들은 오늘 다 타점이 열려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 장중 네, 타점이 나오면 좀 같이 네, 소개해 드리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다음, 나머지 뭐 개별 종목군으로는 뭐 화성밸브, 뭐 엘에스 마린솔루션, 뭐 신규 새내기 쪽은 뭐 이런 종목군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오늘 네, 가장 중요한 거는 네, 지금 코스닥이 상당히 전체 그 시장 분위기를 헤쳐놓고 있다. 네, 그 중에서도 이런 제약바이오는 추세가 상당히 견고한데, 어, 우리 팔백선 전후에서의 외국인 네, 저가 매수세를 기다리면서 여기 지금 올려드린 네, 관심 종목군, 그렇죠? 네, 관심 종목군 중심으로 해서 장중 네, 타점을 같이 네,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매 준비하십니다.